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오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이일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iOS 십팔 업데이트에 대한 부분과 사용자 편의성, 인공지능 기능 강화가 됐다는 소식인데요. 그리고 해당 내용을 토대로 투자 전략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전에 미국의 CPI가 발표돼서 지금 증시가 급등 중에 있는데요. 한번 보시죠. 미국 오월에 CPI가 발표됐고, 어, 소비자 물가지수를 CPI라고 부르죠. 예측인 보시면 예측이 이제 삼 점 사였거든요. 삼 점 사 퍼센트. 근데 실제가 삼 점 삼 퍼센트로 소비자 물가지수가 어, 낮게 나와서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감이 살아나는 걸까요? 그래서 현재 미국 주식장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어, 엄청나게 급등하고 있는데요. 어, 보시면은 기존에 이제 삼 점 오 퍼센트, 삼 점 사 퍼센트, 삼 점 삼 퍼센트로 이렇게 낮아지는 추세를 보이고 있으니까 더더욱 기대가 되네요. 그러면 증시 한번 보고 해당 내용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뉴스 보시면요. 미국 광범위한 물가 하락으로 금리 인하 확신이 커졌다는 소식. 그래서 지금 급등하고 있는 거죠. 어, 또한 뭐 자고 일어나니 뒤집어졌네. 급락했던 이 종목 급반등, 뭐 이차전지주에 물린 개미들 반짝반등에 일단 탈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개미가 탈출하면 더욱더 주가가 올라갈 텐데요. 한번 지켜봐야 되겠네요. 그리고 정부의 밸류업, 재계 옥상호, 이런 부분이 지금 이슈인 것 같습니다. 주도주 없는 순환매 장세가 길어지고 있다는 사실. 어, 그리고 증권홈으로 한번 가볼까요? 증권홈 보면 업종 상위가 화장품, 인터넷 카탈로그, 건강관리와 장비, 테마 상위는 엔아이, 코로나십구, 육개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환전고시 환율 보면은 미국 원달러 환율이 십이 원이나 하락해서 천삼백육십팔 원, 국제시장 환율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금리도 콜금리는 동결네요. 그리고 유가, 두바이유 더블유티아이 오르고 있고요. 금시세는 국제금은 내리고 국내금은 오르고 있습니다. 원자재는 천연가스는 오르고 나머지 구리, 납, 옥수수는 내렸네요. 국내 증시 잠시 살펴보면 코스피 이천칠백이십팔 점 십칠 포인트로 플러스 영 점 팔사 퍼센트 상승했고요. 코스닥도 팔백칠십 점 육칠 포인트로 플러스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 코스피 이백도 삼백칠십일 점 일이 포인트로 플러스 영 점 구삼 퍼센트 상승, 그리고 코스피는요, 개인만 매도했고요. 외국인 기관 매수. 코스닥은 개인만 매도, 역시 외기, 외국인하고 기관 매수했고요. 코스피 이백은 개인과 기관 매도, 외국인만 매수를 했네요. 인기 검색 종목 보시면요, 삼성전자 상승했고요. 한미반도체, 에이치엘비, 두산에너빌리티, 한국가스공사, 에스케이하이닉스 상승했고, 반면에 시노펙스라든가 알테오젠, 네이버 등등은 하락을 했습니다. 업종별 시세는 화장품, 뭐 인터넷과 카탈로그 소매, 테마별 시세는 엔아이 코로나십구 육 개 이렇게 있고요. 외국인 순매수는 한미반도체, 에스케이하이닉스, 엘지이노텍, 외국인 순매도는 셀트리온, 네이버, 삼성전자, 기관 순매수는 제이시스 메디칼, 한화솔루션, 두산 로보틱스, 기관 순매도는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네이버가 보이고요. 상한가는 코오롱 글로벌, 코오롱 글로벌 우선주가 같고요. 하한가는 태양기계, 상승은 케이아이비 플러그에너지, 아이즈비전, 보합은 유한양행우, 대유플러스 등이 보이고요. 하락은 리튬 포어스, 거래량 상위는 큐캐피탈, 시노펙스가 보이고요. 고가 대비 급락은 시노펙스, 알체라. 시가총액 상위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상승, 반면에 엘지에너지솔루션과 현대차는 하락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삼성전자 우선주, 기아, 케이비금융 상승했고요. 그리고 셀트리온이나 포스코홀딩스는 하락했다는 사실. 케이비금융이 또 치고 올라왔네요. 시가총액 구 위로 올랐고 포스코홀딩스는 십 위로 하락을 했습니다. 이어서 해외 증시 보시면요. 지금 다우산업 같은 경우는 삼만 팔천칠백사십칠 점 사이 포인트로 마이너스 영 점 삼일 퍼센트 하락 중에 있고, 나스닥 종합은 어, 만 칠천삼백사십삼 점 오오 포인트로 플러스 영 점 팔팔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오천삼백칠십오 점 삼이 포인트로 플러스 영 점 이칠 퍼센트 상승 중에 있네요. 오늘은 니케이랑 항생 빼고는요, 상해 종합, 영국, 프랑스, 독일은 상승을 했고요. 주요 뉴스 보면 미국의 광범위한 물가 하락으로 금리 인하가 확신된다. 속보로 금리 결정 앞둔 미국에 대해서 오월 소비자 물가지수에 대한 부분이 있었고요. 어, 연준 올해 금리 몇 번 내릴까? 한 번 인하에 대한 지금 금리 인하 확신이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속보로 미국의 어, 오월 CPI 전년비 삼 점 삼 퍼센트 올랐다라는 사실로 예측보다는 내린 거죠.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시장지표 미국 원달러 환율이 내려갔다. 십이 원, 십이 점 오 원이 내린 천삼백육십칠 점 오 원으로 거래가 되고 있다라는 사실이고요. 에스앤피 오백 맵 잠시 보면요. 어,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일 점 일일 퍼센트 상승 중에 있고요. 애플 칠 점 이육 퍼센트 상승, 그리고 구글 영 점 팔팔 퍼센트 상승, 메타 영 점 구칠 퍼센트 상승. 반면에 엔비디아는 마이너스 영 점 칠이 퍼센트 하락, 에이엠디 마이너스 영 점 팔육 퍼센트 하락, 아마존 영 점 영구 퍼센트, 그리고 테슬라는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하락 중에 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맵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Fear and Greed 보면 뉴트럴로 올라왔죠. 사십오 포인트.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기 전에 에스오엑스엘과 티큐의 급등에 대해 보시면 우선 에스오엑스엘의 월봉 차트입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최고점을 찍었죠. 칠십사 점 이일 달러인데 일 년 동안 진짜 주구장창 내렸고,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삼 년 초에 좀 횡보를 하다가 상승의 한 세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락의 한 세트, 상승의 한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리고 나서 사월에 좀 조정을 받았죠. 돌파한 자리까지 내려왔다가 오선 회복하고, 그리고 나서 오월에 양봉으로, 장대 양봉으로 좋은 양봉이 떠서 유월, 칠월, 팔월 이렇게 좋아지지 않을까 싶은데 지켜봐야 되겠죠. 상승의 한 세트가 저는 남았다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 칠, 팔은 아마 양봉이지 않을까 싶은데 뭐 주가는 예측할 수 없는 부분이 크니까요. 그래서 아마도 전고점을 이렇게 양봉으로만 뚫게 되면 홀딩이고요. 만약 여기에서 음봉이 낀, 어, 뭐 음봉이 낀 그런 월봉이 나타나거나 하면 이렇게 다시 내려가고 이 돌판 자리까지 또 내려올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최고점을 갱신하러 가지 않을까 싶은데, 갱신하게 되면 이제 시세가 나오는 거죠. 이어서 티큐에 대해서 한번 보시죠. 월봉 차트인데요. 어, 티큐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일일 최고점을 찍었죠. 구십일 점 육팔, 구십일 점 육팔 달러. 그리고 나서 역시 일 년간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상승의 한 세트가 나왔죠. 그 다음 조정의 한 세트, 상승의 한 세트, 그리고 조정을 받았죠. 돌판 자리 또 내려왔고, 어, 그리고 나서 유월에 좋은 양봉, 아자, 사, 어, 오월이죠. 오월에, 사월에 이제 이 음봉을 다 잡아먹는 양봉이 출현했습니다. 그리고 유월에는 잠시 하락했다가 다시 상승하는 그림. 그래서 아마도 이 최고점을 돌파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테스트하러 가겠죠. 그래서 만약에 음봉 낀, 어, 상태로 돌파하지 못한다면 다시 하락을 할 텐데, 이 돌파한 자리가 양봉으로 돌파했기 때문에 정상적인 조정이라면 이렇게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최고점을 만약 양봉으로 뚫게 된다면 홀딩이 되겠죠.
어, 사용자를 위한 혁신이라는 한번 문구를 정해봤습니다. iOS 십팔 업데이트 주요 내용이죠. 한번 보시죠. 애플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출시 예정인 아이폰 십육에 탑재될 iOS 십팔 업데이트를 발표했습니다. 좀 어감이 좀 그렇죠. 이번 열여덟이라고 할게요. 이번 업데이트는 사용자 편의성을 대폭 개선하고요. 인공지능 기능을 강화하는 것이 주요 목표라고 합니다. 칠 년 만에 처음 도입된 통화 녹음 기능이라든가 자유로운 앱 배치 기능 등이 눈길을 끌었는데요. 어, 핵심 기능 보면은 첫 번째로 최근 통화 목록을 개선, 실수 통화를 방지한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최근 통화 목록에서 번호를 터치하면 바로 전화가 걸렸지만 이제는 번호를 터치하면 연락처의 정보가 먼저 표시되어 실수로 전화 걸지 않도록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자유로운 앱 배치인데요. 개인화된 홈 화면을 구축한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아이폰에서 앱을 배치할 때 모든 앱이 빽빽하게 정렬되어 있어야 했지만 이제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앱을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통화 녹음 기능 추가인데요. 에이아이 기반의 자동 텍스트화 및 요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혁신이죠. 애플 인텔리전스 에이아이와 연동되어 녹음된 통화 내용을 자동으로 텍스트화하고 요약해 준다니까요. 참 편리한 기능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녹음이 이루어질 때는 사용자와 통화 상대방 양측 모두에게 녹음 사실이 알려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메시지 앱 알씨에스 기능이 추가됐다고 합니다. 아이메시지를 고수를 계속했었죠. 하지만 안드로이드 간의 이제 메시지 송수신을 개선하기 위해서 알씨에스, 통신사가 미는 그런 메신저죠. 알씨에스 기능의 추가로 아이메시지와 안드로이드 기기 간 메시지 송수신이 개선되고 다양한 통신 기능을 활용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타 주요 기능 같은 경우 애플의 인텔리전스 에이아이, 뭐 사진의 개편, 그리고 건강 앱 기능 확대, 집중 모드 강화, 보안 기능 강화 등이 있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럼 투자 시장 반응과 전략을 한번 볼까요? iOS 열여덟 업데이트 발표 이후 애플의 주가는 긍정적으로 지금 반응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랐죠. 애플의 월봉 차트인데 전고점을 또 양봉으로만 돌파했습니다. 그러면 나 계속 상승할 거야 라는 시그널이고요. 어, 투자자들은 이번 업데이트가 사용자들에게 긍정적인 경험을 제공하고 애플의 매출 증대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상승했죠. 또한 반도체 및 빅테크 기술 관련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 우리의 SOXL과 티큐입니다. 어, 세 배 레버리지도 업계 전반의 호황 기대에 따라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단기 투자의 경우 시장 반응의 변동성 어마무시하죠. 세 배 레버리지라서요. 그래서 꼭 고려하시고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투자자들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기업의 지속적인 기술 발전 및 시장 점유율 확대 가능성을 평가하시고요. 투자 전문가와 상담을 하라고 적어놨는데 굳이 상담 필요 없습니다. 본인께서 공부하셔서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맺은 말을 통해서 오늘의 내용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어, 투자자를 위한 주요 포인트를 정리해봤는데요. iOS 열여덟 업데이트는 사용자 편의성 및 인공지능 강화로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는 것으로 보이고, 어, 왜냐하면 주식시장의 반응이 긍정적이었기 때문에 유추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에스오엑스엘과 티큐는요, 장기 투자 시 변동성이 큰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이므로 주의가 필요하고요. 장기 투자 전략 수립 및 기업 분석은 필수이고요. 그것을 통해서 확신이 있는 상태에서 사 차 산업혁명의 큰 수혜를 받게 될 겁니다. 에스오엑스엘과 티큐 투자는 반도체 및 빅테크 기업들의 성장을 통해서 큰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개인적으로 분석하고 있으니까 음, 이런 부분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애플 한번 지켜보시죠. 티큐, 에스오엑스엘도 다 같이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또 CPI 또한 좋게 나와서요. 금리 인하 가능성이 갑자기 상승하는 지금의 시대, 아마 오늘 증시는 폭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가 오늘 내용이었고요. 어, 내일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